강원도 속초시 조양동에 위치한 생활형 숙박시설입니다. 소개해드리는 조양동 생활형 숙박시설의 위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건물은 속초시의 중심에 넓게 펼쳐진 청초호에 인접해 있는데요. 동해안의 주요 지역을 잇는 중요 간선도로인 동해대로를 바로 인접하고 있고 고속버스터미널과 속초 시외버스터미널도 쉽게 이용할 수 있어 편리한 교통 인프라를 톡톡히 누릴 수 있는 입지입니다. 자, 그런데 이사님, 속초의 관광인구가 천칠백만 명이 넘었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기준으로 속초의 관광 객수가 지금 약 천칠백칠십만 명을 기록했습니다. 자, 이 동해바다와 그다음에 청초호, 설악산의 자연경관을 이제 품고 있고요. 그다음에 다양한 스포츠와 축제, 그다음에 먹거리 누릴 수 있어서 이 서울, 이 수도권의 관광객 수요는 물론 해외 관광객의 유입도 기대할 수 있는 속초라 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다양성의 바람이 불면서 규제를 비교적으로 덜 받는 생활형 숙박시설로 투자자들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피스텔과 호텔의 장점을 더한 것이 매력 포인트인데요. 특히 일과 사생활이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는 워라하의 트렌드를 만족시켜 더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속초의 가치를 더해줄 교통개발 소식도 들려오고 있는데요. 춘천과 속초를 잇는 동서고속화철도의 개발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개통 예정인 이 철도를 통해 속초에서 서울 용산까지 약 칠십오 분이면 도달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천십칠 년 개통된 서울 양양고속도로와 함께 서울 접근성을 한층 더 개선시킬 전망입니다. 풍부한 관광지와 수려한 자연경관, 우수한 수도권 접근성으로 수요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강원도 속초시 조양동의 생활형 숙박시설입니다.